판매를 하는데 고객의 입장에서 딱 한번 생각해 보면 거기에 정답이 있을 수 있습니다. 내가 팔면서도 내가 이 수많은 제품 중에서 내 상품을 팔아야 하는 거 아니에요. 근데 고객은 바꿔 생각하면 그 수많은 상품 중에서 하나를 구입해야 한다 이겁니다. 굉장히 어려운 문제죠. 마스크라면 이렇게 그냥 딱 선택할 수 있는 거죠. 카메라는 내가 이렇게 그냥 선택하면 되는 건데, 이 먹는 것은 이거 참 애매합니다. 글루타치온을 뭐를 구매할까? 아, 이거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. 산양유를 뭐를 구매할까? 이 백 퍼센트짜리도 있고 십 퍼센트짜리도 있고, 뭐 이게, 이게 뭐 해썹도 있고 건강기능식품도 있고 건강식품도 있고, 이 종류가 너무 많다 이겁니다. 여기서 딱 먹혀 들어가는 것이 딱 하나가 있습니다. <laughs> 그거 아니 뭐 물론 광고, 광고는 그냥 일차적으로 그냥 들어가는 것이고, 먹혀 들어가는 건 내가 잘 샀다고 인정을 받는 겁니다. 그냥. 아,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가끔, 어, 고객 상담실에서 이제 전화를 받아보면 전화, 전화해서 어떤 하소연을 합니다. 하소연. 내가 이 몸이 아파서 이게 뭐, 뭐 이, 이 얘기를 하잖아요. 이분들 얘기에 딱 이분들 얘기에서 답을 딱, 아, 이 뭐 십 초 안에 딱 이분들에게 깊은 인상 하나만 딱 주면은 이분은 이제 이 아예 이 제품만 찾습니다. 그만큼 사람들이 간절해요. 이 건강식품은 건강이라는 걸 담보로 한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내가 그 부분에 믿고 안 믿고의 차이예요. 그 부분을 할 수 있는 부분이 블로그하고 유튜브다 이겁니다. 그러면 내가 나를 조금만 보여주, 보여주고 그 사람들에게 동의를 딱 끌어내면은 이게 대략 폭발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이건 광고하고 좀 다른 부분이에요. 광고는 내가 투자한 만큼만 딱 거둬들이는 것이고, 그 부분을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그 부분에 해답이 있기 때문에. 조금 이게 좀, 아, 전체 맥락을, 아, 조금 이, 이 시장 안에 조금 있으면은 그 맥락이 굉장히 강합니다. 이 신뢰죠, 신뢰. 이 건강식품은 그만큼 믿음. 아, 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죠. 그래서 해썹도 찾는 것이고, 그 방송에서도 얘기하잖아. 뭐 믿을 수 있는 막 건강. 근데 이, 이, 이건 방송용으로 적절할지 모르겠지만 원천, 아, 수입하는 물건은 똑같다 이겁니다. 아, 물론 다른 제품도 있죠. 수입하는 물건이 똑같은데 이 부분이 해썹 공장으로 가면은 해썹이 되는 것이고, 어, 해썹 통해서 다 모든 제품이 나오더라도 이게 소분업에서 해썹이 인, 인증을 안 받았으면 해썹이라 표현을 못하고, 이런 부분이 이제 복합적으로 이제 형성이 돼 있는데, 그 부분은 좀 민감한 부분이니까 또 상품마다 다른 면이 있으니까 그 부분은 차치하고, 그 부분에 적절하게, 에, 표현해 줄 수 있는 부분은 표현해 줄 수 있는 부분을 유튜브나 블로그에서 해결해 가는 과정을 거친다면은 이 판매하는데 좀 도움이 됩니다. 그렇게 했을 때 물이 들어오는 겁니다. 그리고 그 물이 들어올 때 광고비를 지출해서 물 들어왔을 때 노를 젓는 겁니다. 예, 제가 음, 그 부분은 이건 다 식품이라 표현의 한계가 있는데, 예, 하여간에 그 부분에서 해답을 찾아 나가면은, 아니, 결국, 결국 제일 중요한 게 그거 아닙니까? 내 물건을 팔면 되는 건데, 여러분도 지금 이 영상을 찾아 들은 것은 내 물건 많이 팔기 위해서 들은 거 아닙니까? 그, 그 부분은 한번 조금 집중해서 어, 돌아가는 생리를 파악하는 거. 내가 알아야 돼요, 많이. 건강식품은 아는 것이 힘입니다. 그게 이제 많이 팔, 팔, 뭐 웹상에 그냥 똑같이 상세 페이지 올려놨는데 뭐 내가 몰라도 되지 않냐? 천만의 말씀입니다. 모르면 뭐, 아, 모르는 것을 고객은 그거 압니다. 아, 그게 참 묘한 거죠. 그러니까 내가 왜 팔리는가 한번 쳐다보고, 여러분이 다른 사람 판매하는 걸 한번 딱 들어가서 쳐다보세요. 아, 이건 진짜 이거 팔, 아, 팔리는 상품이구나. 딱 눈으로 딱 보면 나오지 않습니까? 저는 딱 보면 보이는데. 뭐, 에, 유튜브에서 정든팜 이렇게 해가지고 제 얘기도 좀 많이 들어주세요. 말은 잘 못하지만은 제가, 아, 저는 뭐 일반 강사처럼 그냥 뭐 조회수 올리기 위해서 이제 하는 것이 아니고, 저희는 어차피 도매 거래처 분들을 위해서 자꾸 만들어내는 것이니까요. 예, 뭐 관심 있게 한번 봐주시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